어서 오세요.
꼬마 아가씨, 안녕. 그대의 치킨집은 1년간 무려 8,000마리의 치킨을 판매했어. 덕분에 많은 치킨들이 인간을 행복하게 하라는 의무를 다했지. 그래서 당신에게 줄 선물을 준비했네.
이상한 꿈이네.
다녀왔다.
아빠, 다녀오셨어요?
어, 그런데 야미야, 표정이 왜 그래?
아니요. 제가 이상한 꿈을 꿨는데요.
응? 응?
꿈이 아니었어.
아저씨가 날 여기로 데려왔잖아.
누구세요?
그렇지. 설명이 좀 필요하겠군. 난 말이지. 난 경제연구소 부화실험 대상이었어. 하지만 나는 부화할 수 없는 운명. 그래서 달아났지. 그러다 우연히 올라탔던 것이 아저씨 오토바이였고 결국 이곳까지 오게 됐어. 경제연구소에서 태어나고 자란 몸. 내게 경제는 삶! 그래서 말인데 당분간 여기서 좀 머물면 안 될까? 경제에 대해서 내가 뭐든 알려줄게. 저기 경제 공부 중인 것 같은데 말이야.
우와, 이것 봐. 우리 집 작년보다 치킨 2,000마리나 더 팔았어. 이런 걸, 아, 경제성장이라고 하지?
정답. 국민 경제가 양적으로 성장을 거둬 국내 총생산량이 증가하고 그로 인해 국민 소득과 일자리가 증가한 것을 경제 성장이라고 말하지. 가르쳐준 보람이 있군. 자.
Yes!
음? 이게 무슨 맛이지? 맛있어.